자, 오늘 또 두 번째 시간 이렇게 맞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좀 이제 논리적인 면들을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 장애인 관련해서 다양한 논점들, 그래서 주로 제가 학회지 논문에서 이렇게 빼낸 것들 있지 않습니까? 아, 요거는 학생들한테 꼭 알려줘야 되겠다. 논문이라든가, 그 다음에 통계청에서 나온 각종 통계 자료, 또 인터넷도 보면은 좋은 자료들이 많아요. 그걸 제가 또 발췌를 해가지고 저 나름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번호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목차들을. 그렇게 해서 이 목차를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봤는데, 첫째로는 장애인 차별 그리고 인권 침해 현황이 어떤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심각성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장애인 고용 현황, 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 꿈을 펼쳐야 될 거 아니에요. 수입이 있어야 되잖아요. 장애인도 가정을 이루고 또 자식을 낳게 되고, 그러면 비장애인들하고 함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까지 끌어올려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장애인이 어느 중소기업체를 찾아가 가지고 사장님 혹시 그 직원 모집 안 하십니까? 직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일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다 훑어보고 장애인이 어떻게 우리 회사에 들어오려고 그래요? 옛날에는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서럽지요. 그런데 이제는 국가에서 법으로 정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너희 직장에 백 명이 있어? 그러면 그 중에서 세 명은 절대 장애인으로 어, 어, 채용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엄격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거 만일 지키지 않으면요, 다양한 혜택 같은 게 많이 이렇게 상실이 돼요. 그렇게 해가면서까지 국가에서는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고용 현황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좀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장애인이 되다 보니까, 저도 옛날에 참 그랬어요. 스물두 살 때 그런 병을 얻은 인공항문을 여기에 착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자살하려고까지 했어요. 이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 굉장히 비관적이에요. 그래서 출생할 때부터 장애인인 경우와 그 다음에 정상적인 몸이었는데 비장애였는데 나중에 무슨 사고가 났다든지 큰 병 때문에 장애가 되는 경우에는 그때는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 저는 바로 그 후자에 해당이 되는 경우지요. 장애인의 자살 생각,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장애인들도 똑같이 교육을 받아야 되고 기회를 부여해 줘야 된다. 그렇게 해서 평생교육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천십육 년에 개정이 되고 계속 노력은 하고 있는데, 제가 글쎄요, 객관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그다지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장애인 지원 서비스, 특히 그 중에서도 장애 대학생 지원 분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애 대학생 지원을 하기 위해서 도우미들, 장학금을 줘가지고 같은 동료 학생들 중에 거기에 뜻이 있는 학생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장학금도 주면서 이런 학생들 좀 도와주세요. 그 시험 칠 때 옆에서 글씨도 대신 써준다거나, 또는 그리고 잘 귀가 안 들리는 경우에는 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수화를 잘 익혀가지고 또 통역을 해준다거나, 그렇게 해야 학업을 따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있는데, 우선 그러면 첫 번째 장애인 차별 쪽으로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인데 이게 본래는 굉장히 길어요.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 줄여가지고 그냥 장애인 차별금지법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별로 오래되지 않았지요. 십삼 년 전 이천칠 년 사월에 제정이 됐고 정작 시행이 된 것은 그 다음 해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은 장애인을 장애를 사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제한, 배제, 분리, 거부시키면 안 된다. 예를 들어 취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당신은 장애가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장애인이 취업을 하려고 할 때는 그 장애인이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을 해줘야 됩니다. 가령 단순한 예로 화장실의 변기통, 장애인이 앉을 수 있는 구조로 하나를 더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의자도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편안할, 최선을 다해서 편안할 수 있도록 의자 구조도 새로 만들어준다든가, 그래서 앉아가지고 얼마든지 데이터 통계내고 컴퓨터 작업하는 거 장애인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나 예를 든 겁니다. 제가 요거 제가 기억이 납니다. 기사화됐던 건데 삼 급 장애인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장애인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 그분이 그래요. 무슨 항공에, 우리나라 항공 두 개죠. 항공사에 가가지고 나 비행기 좀 타려고 합니다. 서울에 좀 가려고요. 그래가지고 장애인증을 내면, 장애인증 내면 할인 혜택이 있거든요. 장애인증을 냈는데 그 항공사에서 뭐라고 하는고 하면은, 에, 당신 혼자 타면 안 됩니다. 보호자가 동반하는 보호자가 한 명 꼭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안 태워줬대요. 물론 일 급, 이 급 이런 중증 장애인의 경우에는 누워있다시피 하거나 반드시 휠체어를 타고 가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보호자가 필요하겠지만, 그분은 삼 급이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충분히 걸을 수 있는, 전혀 이렇게 지역을 이동하고 비행기 타고 기차 타고 하는데 지장이 없는 분이었어요. 근데 결국 보호자가 없다고 해가지고 결국 거부를 당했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런 억울할 일이 있답니까 하면서 크게 이렇게 글을 써놨더라고요. 그게 기억이 납니다. 그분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리고 장애인에 대하여 형식상으로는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에 의하여 불리하게 대하지는 않지만 티가 나지 않은 흠잡을 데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를 고려하지 아니하는 기준을, 그러니까 비장애인들하고 똑같이 적용을 해버리는 거, 이거는 평등을 곡해한 거지요. 예를 들어서 눈이 안 보이는 장애인이 있을 때 엘리베이터에다 뭐 설치해야 됩니까? 점자 설치해야 됩니다. 일 층이다, 이 층이다, 삼 층이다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일반인들과 똑같이, 비장애인들과 똑같이 당신도 알아서 누르고 가시오 하면은 시각장애인의 경우 얼마나 고통스러운 점이 많겠습니까? 점자 블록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또 정당한 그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하여 적당한 편의 제공을, 정당한 편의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걸음을 잘 못 걸어요. 간신히 걷는데 그런 경우에는 마트 같은 경우에, 실제 그런 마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트 같은 경우에 휠체어를 예를 들어서 열 대 정도 미리 준비를 해놓는다거나 매일 그렇게 해가지고 장애인이 다리를 잘 못 쓰는 장애인이 오면 휠체어 타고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편의시설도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애매한 게 있지요. 정당한 사유 없이 이래 놓으니까 이걸 가지고 얼마든지 코걸이, 귀걸이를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점이 좀 아쉬워요. 그 다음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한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 불리한 대우를 표시하거나 조장하는 광고, 장애인 출입을 금지하는 듯한 그런 문구가 앞에 뭐 가게 앞에 붙어 있다거나. 제가 옛날에 이런 경우 봤어요. 강남의 모 아파트인데 그 자료를 찾아보려 해도 못 찾았습니다. 옛날에 제가 이거 읽었던 기억이 나가지고 메모를 좀 해놨는데, 강남의 아파트가 비싸잖아요. 그런데 그 아파트 어느 지점에 장애인 시설을 짓기로 이렇게 돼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그런데 막 주민들이 나서가지고 피켓 들고 막 데모가 일어났어요. 그 시설 설치하면 우리 아파트 값 떨어진다 해가지고 이 장애인들을 아주 멸시하는 그런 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장애인을 돕기 위한 목적에서 장애인을 대리 동행하는, 옆에 그 보호자 동행하는 자에 대해서도 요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 내용이 있죠. 똑같이 조치를 취해줘라. 이렇게까지 지금 호소를 하는 겁니다. 보조견이나 또는 장애인 보조기구 등 있잖아요. 요거 사용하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각장애인인데 보조견을 이렇게 이끌고 갑니다. 보조견 훈련 참 잘 받은 그 개들입니다. 그 데리고 가는데 마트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직원이 딱 가로막으면서 우리 마트에는 강아지 못 들어와요. 딱 막아버리면 그 시각장애인 가가지고 어떻게 물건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 강아지가 인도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옛날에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자, 그 다음에 어, 장애인 차별금지법과 관련해서 좀 전에 공부했던 고민을 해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뭐냐? 아직도 걸음마 단계다. 뭐 이천팔 년부터 시행이 됐다고는 하지만 걸음마 단계다. 미흡하다. 그만큼 비장애인들이 거기에 대해서 깊이 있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는 그런 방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당한 정당한 편의를 제공해야 된다. 아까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강제하는 내용이 없어요. 그럼 앞에 아까 제가 그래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 그랬죠. 정당한 사유 없이. 근데 그 정당한 사유 없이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겁니까? 그래서 강제할 방법도 없고 수단이 마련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전부 다 손, 손사래를 쳐버리는 겁니다. 우리 그것까지 휠체어까지 다 해놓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이런 게 문제가 된다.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다 같이 이제 인식이 깊어지고 각성운동이 일어나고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그게 현대사회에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법 내용의 보강과 실제로 써보, 그 법을 적용하려다 보니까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더라. 그럴 경우에 그 법을 어떻게 보강을 할 것인지, 그 법의 본래적 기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그게 어렵다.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아까 제가 언급을 한 것처럼 탁상행정의 산물입니다. 직접 도로변에 나와가지고 장애인의 입장에서 택시를 세우고 택시를 타봐야 돼요, 본인이. 그리고 물론 기사분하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내가 장애인 역할을 지금 대신할 터인데 다 거기에 관련된 종사하는 사람입니다. 공무원입니다. 그러면서 휠체어를 어떻게 타고 내리고 그러면 어떻게 도와주시겠습니까? 이것까지를 다 실습을 해가지고 그걸 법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이 있으면 대단히 죄송합니다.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장애인 이렇게 손 드니까 쓱 지나가 버릴 수 있는 거지요. 탁상행정의 산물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장애인 차별금지법, 아까 그 설명을 드린 이천팔 년도에 나왔는데 요거 한번 표를 잘 보세요. 요게 이제 이천일 년에서 이천팔 년, 다시 말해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시행되기 전입니다. 요 그 다음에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비교를 해보세요. 나 장애인 차별 대우 받았어요. 진정 건수가 사천이백육십구 건. 그런데 법이 생긴 이후에는 만 육천칠백오 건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 바로 장애인들이 이렇게 내가 대우를 받으면 차별 대우 받은 거다, 그거를 인식을 못했던 거지요. 그리고 또 법 자체가 없다 보니까 법에 호소를 할 수도 없었다라고 하는 거. 법이 있음으로 해서 바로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바로 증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멸시를 당할 때에도 장애, 그 장애 그 자체, 그거에 대해서 멸시를 받는 경우도 있고, 또 장애인이 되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공부를 좀 많이 못한 경우도 솔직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학력 가지고 시비를 자꾸 건다거나 무시를 한다거나, 또는 나이라든가, 또 그리고 특히 뇌병변이라 이런 경우 뉴스에서 그 많이 나오지요. 함부로 성희롱하고 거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반응을 못하고, 당신 그러면 안 됩니다, 고발하겠습니다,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쉽게 보고 이 못된 사람들이 희롱을 한다 그 말입니다. 바로 이런 거. 그래서 이쪽 숫자하고 이쪽 숫자하고 비교를 한번 쭉 한번 해보세요. 이쪽이 좀 많지요. 오히려 장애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쪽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 두 개 숫자를 합하면 요 숫자 총계가 나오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뭔고 하면은 장애 유형별로, 장애인도 이제 다양한 유형이 있으니까 어, 장애 유형별로 그 장애 차별받았습니다. 진정사건 접수 현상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특별히 요 수치를 한번 보세요. 이천칠백, 요 수치, 요거는 총계가 되겠고, 이천, 그리고 이게 천구백, 그리고 이쪽이 천 단위, 여기도 천 단위죠. 나머지는 이제 육십 몇 건 이런 식으로 좀 낮은 숫자인데, 여기 어, 지체라든가 시각, 눈에 안 보이는 사람, 그 다음에 또 청각, 잘 듣지 못하고 지적인 발달, 요 분야에 왜 편중되어 나타날까? 왜 이 사람들을 다 무시를 할까? 그런 의미거든요. 이게 뭔고 하면은 눈에 안 보이니까, 귀로 못 들으니까 쉽게 속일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속아 넘어가겠지. 제가 이런 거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거 몰래 카메라인데 사실은 그 장애인이 물건을 요거저거 사가지고 삼천 원어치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만 원짜리를 그 거스름 만 원, 만 원을 그 줬는데, 지불을 했는데, 그러면 거스름 돈 칠천 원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계산하는 점원이 이천 원만 내주는 거라. 그러니까 장애인이 만져보더니 손 감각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나 분명히 만 원짜리 냈으니까 삼천 원어치니까 칠천 원 받아야 되는데 왜 이천 원만 내주지? 그리고 이거 잔돈 맞아요? 하니까 맞대요. 아까 내가 만 원짜리 냈는데요. 그러니까 그 가게 점원이 아니요, 오천 원짜리 냈다. 막 우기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서 중학생쯤 되나요? 여학생들이 그 장면을 봤거든요. 여학생들이 아까 만 원짜리 낸 거 봤잖아요. 우리가 봤어요 하고 막 뭐라고 소리를 내요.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못하고, 근데 좀 있다가 고-, 건장한 고등학생들이 딱 쳐다보더만 당신 만 원짜리 받았잖아 막 야단을 치고, 우리가 이제 멱살잡이가 들어가는 순간에 몰래카메라잖아요. 어떻게 시민들이 반응을 하나 보려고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이거 방송에 내보내도 되겠습니까? 좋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 몰래카메라로 이루어진 거지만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 눈이 안 보인다고 속여먹어요. 못 듣는다고 속여먹어요. 그래서 이런 쪽 또 어, 지체, 시각, 청각, 지적 발달 이런 부분의 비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하도록 합시다. 계속해서 일 번 지금 타이틀로 해가지고 나갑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장애인 등에 대한 이 괴롭힘을 보게 되면은 여기 두 개, 두 가지를 한번 보세요. 이게 숫자 합계 백칠십이 폭행 학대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장애인 모욕 비하하는 거, 나머지도 물론 수치가 좀 이십일, 삼십, 이십사 이렇게 있지만 요거는 백칠십이, 요거는 육백이십육. 왜 이런 쪽에 금전적인 착취, 왜 이런 쪽에 높을까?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 가장 심각한 괴롭힘의 양태는 바로 모욕이다, 비하다, 인격을 무시하는 거지요. 그래서 인격을 무시하기 때문에 주먹이 날아가는 겁니다. 바로 이런 못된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여기에서 제가 또 한 번 강조하고 싶은 게 뭔가 하면은, 아까도 쭉 강조했습니다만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인간의 존엄성. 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에게는 존엄성이 있다. 함부로 대하지 마라. 자, 그래서 장애인 차별 인권 침해 계속 봅시다. 여기 이제 이천십사 년, 요거는 이제 이천십오 년 기사가 되겠는데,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 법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왼쪽 편은 제가 지금 읽기조차 좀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 왼쪽 편의 용어를 정신질환자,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요 용어도 정신질환자도 지금은 쓰고 있지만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 요거도 또 바꿔야 될 시점이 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 앞을 못 보는 사람, 뇌전증 장애인, 그냥 또 장애인, 그리고 또 왼쪽에 같은 경우는 비읍 시오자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큰일 납니다. 그렇게 하면은 절대 그렇게 부르지 마세요. 장애인, 이거 공통으로 지금 많이 쓰고 있으니까 보편적인 용어니까 이렇게 쓰고, 청각 및 언어장애인, 저희 성경 같은 경우에도 그 시각장애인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뭐 소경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지금 다 바뀌었어요. 십여 년 전에 보지 못하는 자. 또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그냥 쓸게요. 교육을 위해서 양해하고 들으십시오. 앉은뱅이라고 했는데 걷지 못하는 자. 훨씬 좋잖아요. 또 문둥병이라고 했는데 나병. 그리고 어, 비읍 시옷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몸이 불편한 자, 즉 장애인이죠. 이렇게 굉장히 언어를 순화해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도 문제를 좀 제기했어요. 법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도 계속 쓰고 있더라 하면서 신문에 났던 내용인데, 이렇게 현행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말자. 밑에 있는 시각장애인, 뇌전증, 청각, 정신질환, 신체장애인 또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 그래서 위에 있는 용어들 보세요. 굉장히 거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 있는 용어로 좀 순화를 시켜야 되겠다. 자, 장애인 차별에 대한 인식조사 이 년 전 내용이 되겠는데 여기 다 수치를 우리가 볼 수가 없고, 여기에서 어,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있다. 거기서 yes냐 no냐 그것도 몇 단계 나눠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약간 많다라는 응답이 사십육 퍼센트, 거의 절반이지요. 그 다음이 매우 많다, 요거는 거의 사분의 일 이상이 되겠습니다. 두 쪽을 다 합하니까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우리나라에서는 장애인 차별이 있다라고 인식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장애 유형별로 봤을 때 어떤 비율이 가장 이렇게 무시를 당한다고 나와 있느냐? 안면장애입니다. 다른 데는요, 어, 옷을 이렇게 입고 있으면 눈에 안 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장루장애지만은 비닐봉지까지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접착제로. 그런데 양복 다 이렇게 넥타이 딱 하고 있으면 누가 저를 장애인으로 보겠습니까? 근데 이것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어요, 저한테는. 그런데 이런 부분은 그래도 옷으로라도 가릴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얼굴 같은 경우에는 가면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 얼굴은 누구나 다 쳐다보는 겁니다. 이거는 숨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얼굴이 좀 안면 장애가 있는 경우 어린 아이들, 부모님들이 바르게 교육을 해야 됩니다. 어린 아이들이 무섭다면서 도망치는 그런 장면도 있거든요. 그때 어리, 그 부모님은 그 아이한테 바르게 교육을 해야 돼요. 어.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안면 장애가 사십칠 점 이, 수치가 굉장히 높지요. 보니까 안면 장애 쪽이 수치가 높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주도 이제 한 지역이 되겠는데, 전국적인 그런 테스트가 아니고, 어, 제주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조사를 한 건데 좀 오래됐네요. 이천십이 년.
대학생들입니다. 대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복도를 걸어간다, 길거리를 걸어간다 그랬을 때 장애인하고 마주쳤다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아니 나는 똑같이 생각한다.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이나 뭐가 차이가 있느냐, 똑같이 생각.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거죠. 그 다음에 아무 느낌 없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저도 좀 잘 모르겠어요. 모른 척한다. 여기에는 문제가 있지요, 분명히. 무섭다. 심각합니다. 어린 아이들이 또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부모님들이 교육 잘 시켜야 됩니다. 얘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도울 것을 찾는다. 자, 마음씨가 고와요. 동정심이 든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수치가 상당히 높다고 하는 거 굉장히 저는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두 부분 합하면은 대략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제가 주의를 좀 하나 드릴게요. 여기에서 동정심이 든다 그랬는데 이거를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반면에 부정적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입장을 바꿔놓고 장애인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넘어졌잖아요. 다리가 좀 불편하다든지 그래 넘어졌잖아요. 그래 옆에 사람이 일으켜 줄 수 있겠죠. 자연스러운 그런 상황이면 괜찮은데 어떤 장애인은 또 그렇대요. 어, 나를 이렇게 일어나 내 혼자 힘으로 일어날 수 있다. 왜 나를 그렇게 다른 취급을 하느냐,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장애가 어느 부분의 장애냐에 따라서 좀 생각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대요. 자녀가 장애인인데, 자녀가 장애인인데 그 자녀가 넘어졌어. 다리를 조금 불편한 자녀인데 넘어졌어요. 그럼 어머니가, 우리 같으면 그렇잖아요. 아이, 빨리 가가지고 부둥켜 안고 이렇게 세워야지. 어머니가 안 이렇게 세운대요. 아무개야 일어나 그런대요. 그게 뭘 의미하겠어요? 어머니 마음 아파요, 넘어졌을 때. 근데 왜 안 도와주느냐? 바로 그 아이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거예요. 자립정신, 스스로 해결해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넘어지는 거 다른 비장애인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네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야. 너는 얼마든지 스스로 일어날 수 있고 너는 얼마든지 자립할 수가 있고 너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사람이야. 바로 그러한 교육 차원에서 일부러 어떻게 보면 잘못 생각하면 어머니가 좀 심하다, 너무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안 그렇다라는 거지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안 일으켜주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제 과제물 또 하나 드릴게요. 오늘 두 번째 과제물 꼭 과제물 작성하셔서 제출을 해주셔야 출석 인정받습니다. 동영상 봐도 이거 제출 안 하면 출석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출석도 인정받으시고 일 점 가산점을 제가 드릴 거예요.
자, 삼십 분 정도 자리 이탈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삼십 분 정도 시간 안배해 가지고 요 과제물을 한번 작성해 보세요. 장애인 인격과 관련해서 우리가 평소 구사하는 용어들 있잖아요. 평소 구사하는 용어들, 아까 제가 몇 가지 소개를 했습니다. 뭐 앞을 보지 못한다거나 듣지 못한다거나 다리를 잘 못 쓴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옛날에 쓰던 그 용어 쓰지 마세요. 이런 용어들로 좀 고치세요. 순화시키세요. 법적으로도 제정이 됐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러나 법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다 백이면 백, 천이면 천 전부 다 시시콜콜 다 이렇게 지적을 해가지고 고쳤겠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생이 생각해 봤을 때 이 아까 그 배웠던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없던데 요것도 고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 용어를 나는 이렇게 고치고 싶습니다 하는 거를 좀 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안에 소개된 단어 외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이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제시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요. 고맙습니다.